안녕하십니까. 대한자산투자연구원입니다. 요즘 이런 질문 많죠. 서울은 오르는데 지방은 왜 이렇게 조용합니까? 답은 구조에 있습니다. 지방은 인구가 줄고 산업이 약하고 돈이 빠졌습니다. 지금 지방 부동산은 단기 하락이 아니라 구조적 재편 중입니다. 첫째, 정책입니다. 정부의 대출 규제와 공급 정책은 수도권 중심입니다. 육 이십칠 대출 규제 이후 지방 거래는 삼십 퍼센트 넘게 감소했습니다. 자금이 막히면 시장은 멈춥니다. 둘째, 인구입니다. 강원도의 고령화율은 이십팔 퍼센트. 젊은 층은 수도권으로 떠났고 남은 도시는 수요가 줄어듭니다. 셋째, 산업입니다. 산업이 있는 도시만 버팁니다. 원주는 의료기기 바이오, 강릉은 국가산단, 춘천은 행정교통 중심으로 안정, 속초는 관광과 철도, 동해는 항만 중심의 정체 구간입니다. 결국 지방 부동산의 미래는 언제 사느냐보다 어디를 사느냐입니다. 교통이 연결되고 산업이 들어오는 곳, 그 도시만이 다음 사이클을 맞이할 겁니다. 앞으로 오 년, 지방의 키워드는 한 줄로 정리됩니다. 교통, 산업, 인구, 이 셋이 만나는 곳이 오른다.